아, 예, 너무 감사합니다. 설날 이 새롭게 시작하는 첫날에 불러주는 장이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. 제가 찬양하겠습니다. 그 가사는 채팅방에 올렸는데요. 공유가 안 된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채팅방에 올렸습니다. 훨씬 더 이해가 더 빠를 겁니다. 내가 할 일 없게 돼 내려오지 못한 예수, 노력할 일 없다네 내려오지 못한 예수, 짐없게 되었네 자유해 평등해 새로운 판 열려 내려오지 못한 예수, 예수 안에 나 있어 내려오지 못한 예수, 그분 안에 하나돼 내려오지 못한 예수, 짐없게 되었네 자유해 평등해 새로운 판 열려 내려오지 못한 예수. 오늘 목사님께서 여러 말씀을 많이 해주셨는데 그 중에 저는 나보다 더 못한 분일 수 있다. 예수님께서 나보다 더 못한 분일 수 있다. 참 이 말씀에서 참 많은 그 마음이 이렇게 확 오더라고요. 그러니까 나보다 못하니까 진짜 노력할 일이 없잖아요. 왜냐? 내보다 더 나으면 쳐다보고 얼마나 따라가려고 하겠습니까? 그런데 내보다 못한 분이니까 내 노력할 필요가 없는 거죠. 야, 이 짐을 덜게 됐어요. 할렐루야. 아, 정말 이 완전히 자유하고 해방되는 거 아닙니까? 참 너무나 목사님께서 그 지점을 명쾌하게 보여주셔가지고 참 나무 뒤에 숨을 일이 없잖아요. 뭐 나보다 못한 사람인데 다 보여줘도 되잖아요. 내보다 못한데 뭐. 카드로 치면은 패 다 보여줘도 내가 이길 판 아닙니까? 그죠? 야, 예수님의 잘난 면을 늘 생각했다면 도저히 그렇게 안 되죠. 근데 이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, 아, 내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? 야, 내려오지 못한 분이었다. <laughs> 내려오지 못한 사람이었다. 나와 똑같은 사람이었다. 오히려 나보다 못한 분이었다. 이게 딱 밝혀지니까 참 자유하고 해방합니다. 참 오늘 설날이니까 이 뭡니까? 자유하고 해방하잖아요. 사람들을 만나고 자유롭게 이야기하듯이 우리 이 복음 안에서도 자유와 해방을 누리게 하신 내려오지 못한 예수, 우리 모두는 하나입니다. 주님을 찬양합니다.
너무 감사합니다. 오늘 목사님 말씀 들으면서 <clears throat> 사람의 길이 정해져 있다. 이 말씀이 오늘 저를 너무 가슴 뛰게 합니다. 이미 정해진 길 위에 있는 사람으로 발견되니까 너무 감사하고 그 사람의 정해진 길은 다른 게 아니라 십자가에서 내려올 수 없는 사람이 나다 하는 그 길인 것 같습니다. 제가 제 인생을 참 봐도 답이 없는 인생이었고 정말 이 길 저 길 기웃기웃 할 수밖에 없는 인생이었고 어디로 가야 하는지 앞이 안 보여서 늘 헤매던 인생이었는데 이제 더 이상 헤맬 일도 없고 다른 길을 기웃기웃 할 일도 없이 길이 하나밖에, 인생에게는 길이 하나밖에 없다고 하시니까 너무 감사하고 더 이상 헤매지 않는 사람으로 이 정해진 길로만 가게 참 제 인생을 너무 단순화시켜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내려올 수 없는 사람이 접니다라고 선포할 수 있는 이 쉬운 세계로 저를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저는 하나님과 특별한 관계로 지어진 피조물입니다. 또 이렇게 선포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. 영원히 이 선포만 하고 살고 싶습니다. 구속의 주님을 찬양합니다.